시편 33편 말씀, 표제가 없이 그냥 기록되고 있는 시입니다. 작자 미상의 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 내용을 읽어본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하나님을 향한 찬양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창조하신 이 모든 세계를 그분의 섭리 가운데서 이끌어 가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원을 변함없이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드리는 내용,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33편의 내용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1절 말씀에 보면요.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의 마땅히 할 바로다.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또 여호와를 찬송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들, 정직한 자들, 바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까? 여러 가지 표현들이 되어 있는데요. 2절 말씀에 보면은 수금으로 그리고 열 줄 비파로 하나님께서 주신 악기들을 연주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3절에 보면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고 즐거운 소리를 아름답게 연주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새 노래라 하는 이 표현은 성경의 여러 곳에서 발견되는 표현입니다. 새로운 노래를 계속 지어서 불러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구원받은 자의 기쁨을 가지고 감격을 가지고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것을 새 노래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찬양을 촉구하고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4절과 5절 말씀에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왜 하나님께 찬송함이 마땅한 일인가, 그 이유에 관해서 설명해 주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이 정직하고 그가 행하시는 일이 다 진실하시기 때문이다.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또한 5절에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함이 마땅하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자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정직하다. 그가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진실하다. 이렇게 그 이유를 설명하고는 그 여호와의 말씀과 관계해서 그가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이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으로 모든 세상을 지으셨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든 세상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 이걸 다른 말로 섭리하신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는 그분의 말씀이 정직하고 그가 행하시는 일이 다 진실하시기 때문인데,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이 바로 창조 그리고 섭리하시는 일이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9절 말씀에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9절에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6절에서 또 보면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만드신 그 방식은 말씀하심에 혹은 명령하심에 그대로 되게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창세기 1장에 우리가 그 표현을 잘 기억하죠. 그가 뭐뭐 하라 명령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정직하다, 이렇게 표현하고는 이 세상을 하나님 그분의 말씀으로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또 그 이하에 주어지는 말씀이요. 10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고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신다. 사람들이 아무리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어떤 나라들이 어떤 계획을 세운다 하더라도 그 계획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생각이 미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1절 한번 가서 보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뜻이 세워지지 세상 나라의 계획이 세워지고 세상의 민족들의 생각이 분명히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수립이 된다, 세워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생각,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하신 그 계획이 반드시 실행된다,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를 다르게 우리가 섭리라고 부를 수 있는 부분입니다. 13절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셔서 모든 인생들을 살피신다.
15절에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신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런 모든 내용들도 하나님께서 그분이 세우신 영원한 그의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 모든 인생들, 세상 만사를 하나님이 살펴보시면서 이끌어 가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두고 넓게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이유는 그분의 말씀이 정직하고 그가 행하시는 일이 다 진실하신데, 그럼 그분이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일이 뭐냐? 그게 창조하신 일과 섭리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그들은 참 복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12절 말씀에 보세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그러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자, 참 행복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느냐, 구원을 언제나 베풀어 주신다 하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 내용들이 16절로부터 20절 말씀에 보면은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16절과 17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죠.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다. 용사가 힘이 세다 하더라도 구원하지 못한다. 구원하는 데는 군마도 헛되고 군대가 많다 해도 구하지 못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군대, 용사, 군마 이런 것이 구원하는 일에 소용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반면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살려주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18절 19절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많은 왕들이나 또 군대나 용사나 군마 이런 것들에 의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건지시고 살려주신다. 어떤 분이요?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 창조하신 모든 세계를 섭리하시는 그분께서 바로 건져주시고 살려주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말하죠. 20절에 그가 우리의 도움과 방패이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해 주시는 그 일의 결과는 그를 경외하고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건져주시는 일을 행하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찬송함이 마땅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21절 말씀에 보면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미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 그분을 찬송할 수밖에 없다. 그것을 결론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마땅한데 그 마땅한 찬송의 이유에 대해서 이 시편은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교훈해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악기들을 동원해서 즐거이 찬양하는 것, 그렇게 표현되지만 더 중요한 건 뭡니까? 노래를 부르는 신자들의 마음, 그 마음 속에 기쁨이 있고 그 마음 속에 감사가 넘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방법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고 그가 행하시는 모든 일은 다 진실하신데 그가 행하시는 일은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일을 하셔서 자기 백성들을 언제나 건져주시고 구원하시는 일을 하나님은 행하신다. 그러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찬양함이 마땅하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이 모든 세상을 지으시고 주관해 가시는 분이시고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시면서 부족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언제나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자로 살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한 주간 동안 이제 흩어진 교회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 찬송하는 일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입을 열어서 찬송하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 그리고 베풀어 주실 변화없는 구원의 손길을 기대하면서 늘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입술이 되도록 한 주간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 다투는 말, 이런 말들을 버리고 입을 열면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일에 한 주간 동안 힘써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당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오늘도 찬송하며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 이 한 주간 저희들이 어떤 마음으로 주 앞에 살아야 될지를 일깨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찬송은 정직한 자들의 마땅한 바다라고 가르치면서 여호와의 말씀이 정직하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이 참 진실하신데 이 모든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셨으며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세상을 주관해 가시는 분이심을 가르쳐줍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 되어서 날마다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찬송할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오니 저희들이 살아가는 이 한 주간의 삶을 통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투는 말을 하기보다는 입을 열어 하나님을 자랑하고 높이고 찬송하는 복된 한 주간의 삶이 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간절히 은혜를 구하는 귀한 종들을 주께서 용납하여 주시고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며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